오늘 말씀은 잠언서 삼십일 장 일 절서부터 팔 절, 르무엘의 잠언. 이번 주와 다음 주 두 주 동안은 이 잠언의 마지막 장인 삼십일 장에 기록된 르무엘의 잠언, 잠언을 살펴보고자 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은 첫 번째 시간입니다. 이 르무엘은 본래 어떤 이름의 뜻을 갖고 있느냐? 하나님을 위하여라는 뜻입니다. 구체적으로 이 르무엘이 누구인지에 대해선 솔로몬 왕이라는 주장과 이방인의 왕이라는 그 하나 가운데 한 분이다. 그리고 이상적인 왕을 가리키는 상징적인 이름이라는 주장으로 나뉘어져 있어요. 그러니까 정확하게 성경에 누구다 이게 아니라 그냥 아, 솔로몬 왕이 아니겠느냐, 아니면은 이방인들 왕 중에서 한 명이 아니겠느냐, 또는 일반적으로 상식적으로 볼 때 상상 이상적인 그런 이상적인 왕이, 왕이 아니겠느냐, 이렇게 세 가지로 생각을 하고 있단 말입니다. 그런데 이 절에 보니까 <clears throat> 이 르무엘을 사무엘과 삼손처럼 서원대로 얻은 아들, 그렇게 묘사하고 있어요. 내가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하냐? 내 태에서 난 아들아, 내가 무엇을 말할꼬? 서원대로 얻었다. 그러니 사무엘과 삼손 같은 그런 왕이 아니겠느냐 보는 거예요. 구체적으로 르무엘이 누구인지 모르지만 르무엘 왕에 대한 어미의 훈계 형식으로 기록된 말씀에 참된 왕, 지도자가 명심해야 할 말씀들이 기록되어 있다 이겁니다. 그래서 일 절서부터 팔 절까지 오늘 본문 말씀은 어머니의 훈계예요. 그리고 지도자들, 왕, 이러한 지도자들에게 주시는 교훈의 말씀이다 이거예요. 그럼 과연 이 말씀을 우리가 어떻게 받아들여야 되느냐? 삼 절 보니까 네 힘을 여자들에게 쓰지 말며 왕들을 멸망시키는 일을 행치 말지니라. 그렇게 말씀하셨어요. 본문의 본래의 의미는 네 힘을, 그러니까 너의 힘을 여자들에게 쓰는 것은 왕들을 멸망시키는 어리석은 일에 동참하는 것이다. 그렇게 이야기하는 거예요.
그러니까 너의 정력을 여자에게 쓰는 것은 멸망하는 것이다. 바로 그런 뜻이에요. 지혜의 왕 솔로몬도 정력을 절제하지 못해서 천명의 처첩 비빈을 둔 결과 나중에는 이방 땅에서 들여온 이 아내들로 인해서 자신과 이스라엘 백성들이 우상에 빠졌어요. 그러니까 이방 여인들을 데리고 올 때 그들이 섬겼던 이방 신들을 같이 갖고 온 거예요. 그래서 솔로몬이 지혜롭지만은 거기에 대해서는 무지했던 거죠. 그 이방 여인들을 처첩으로 들여다보니까 이방 신을 섬기게 됐어요. 그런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솔로몬 왕이 죽었어요. 죽은 다음에 그 나라가 갈라졌어요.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나뉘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았단 말입니다. 그러니 지도자, 지도자가 잘못하면은 이와 같이 나라에 엄청난 재앙이, 심판이 다가온다는 것을 우리는 알아야 됩니다. 다윗 왕서부터 쭉 내려왔던 그 계보가 솔로몬 왕에 딱 들어오자마자 거기서 우상숭배로 인해서 하나님이 나라를 두 개로 나눠버렸습니다. 북이스라엘, 남유다로 갈라지게 됐단 말입니다. 이게 하나님의 심판이었어요. 삼손을 보세요. 이방 여인을 가까이 하다가 최후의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지 않았습니까? 잠언서 이십오 장 십육 절에 보니까 너는 꿀을 만나거든 족하리만큼 먹으라. 과식함으로 토할까 두려우니라. 그렇게 말씀하십니다. 그러니까 자족하라 이거예요. 너무 많이 먹다 보면은 과식하다, 과식하다 보니 토할까 두렵다. 절제를 모르고 그 힘을 여자들에게 허비하는 왕은 나라가 위태롭다 알려주고 있는 거예요. 사 절 말씀에 보니까 르무엘아, 포도주를 마시는 것이 왕에게 마땅치 아니하고 왕에게 마땅치 아니하며 독주를 찾는 것이 주권자에게 마땅치 않도다. 그렇게 이야기합니다.
왕은 포도주를 멀리하라, 그런 말씀이에요. 여자를 멀리해야 됩니다. 독주를 멀리해야 돼요. 이게 하나님이 지도자에게 준 오늘의 교훈의 말씀이에요. 술을 가까이 하다 보면은 주흥에 겨워서 망령된 일을 하다가 심판을 받기 때문에 멀리하라. 왜? 실수하기 때문에. 우리가 성경에 보면은 바벨론의 벨사사 왕이 나옵니다. 벨사사 왕이 그 대표적인 경우라고 할 수가 있는데, 벨사살은 그의 아비 느부갓네살이 하나님 앞에서 교만했어요. 그래서 그는 하나님의 심판을 받고 칠 년 동안 짐승처럼 살았어요. 들판에서 짐승처럼 지내는 모습을 보았음에도 이 벨사살 왕은 깨달지 못했던 거야. 자기 아비가 범죄를 저질러서 하나님 앞에 심판을 받아서 칠 년 동안 광야에서 짐승같이 살았는데 그걸 다 보고 듣고 느꼈을 텐데도 범죄를 저질렀어요. 성전의 기물을 가지고, 예를 들어서 성전에 있는 무슨 잔이라든지 무슨 촛대라든지 어떤 그릇 같은 게 있을 거 아닙니까? 근데 그걸 가지고 술을 먹었어요. 벨사살 왕이 건들지 않아야 되는 것, 사용하지 않아야 될 그런 것들을 건드렸어요. 성전 기물에다가 술을 따라 먹고 여자들과 같이 술에 취해서 흥청망청 하나님 앞에 범죄를 저질렀어요. 그럴 때 손가락이 나타났잖아요. 벽에 손가락이 나타났습니다. 메네메네 데갈 우바르신, 그렇게 글이 써진 거예요. 이것이 다니엘 오 장 이십오 절에 나옵니다. 메네메네 데갈 우바르신. 손가락이 나타나서 벽에다가 글을 딱 쓰게 됐습니다. 그것을 해석합니다. 다니엘이 해석을 해서 풀어주는데 그 글의 내용이 보니까 세어보고, 어, 숫자 세어보고 달아보고 무게 달아보니까 부족하다 이거예요.
그 왕의 숫자, 왕의 무게 세어보니까 부족해요. 벨사살 왕의 그 모든 것들이 하나님 보시기에 부적합하다 이겁니다. 적합하지 못해요. 그래서 나라를 메대와 바사 사람에게 준바 되었다. 오 장 이십육 절 이십팔 절까지 나와요. 너희 나라를 이제는 메대에다가 바사에게 넘길 것이다. 그러니까 나라가 멸망당하는 거예요. 솔로몬의 왕이 잘못해서 남유다와 북이스라엘로 갈라지듯이 이 벨사살 왕이 잘못했기 때문에 이 바벨론이라는 나라는 메데파사라는 나라에다가 넘기는 거예요. 멸망당하는 겁니다. 하나님의 심판이 나와요. 그래서 그날 밤 이 벨사살 왕은 다리오라는 메대 사람에게 죽고 바벨론이 멸망하게 됩니다. 그날 밤에, 손가락이 나타난 그날 밤에 벽에 글씨를 메네 메네 데갈 우바르신이라고 썼던 그 내용대로 벨사살 왕은 죽었단 말입니다. 나라가 없어졌어요. 술을 가까이 하는 왕은 이런 허망한 일을 결, 겪을 수 있다는 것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어요. 오 절 말씀에 보니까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모든 간고한 백성에게 공의를 굽게 할까 두려우니라. 술을 마시지 말아야 할 또 하나 이유가 판단력이 흐려진다 이거예요. 맨정신 갖고도 나라 일을 하는데 또는 여러 가지 일을 하는데 부족하는데 술까지 마셨으니 그 총기가 있겠어요? 판단력이 흐려지는 겁니다. 이 추석, 어, 구정 설 명절에 보세요. 많은 사람들이 술에 취해 있어요. 이 설 명절을 준비하는 사람들 슈퍼에 가서 보면은 마트에 가서 보세요. 술을 많이 삽니다.
음료수 사는 게 아니라 술을 많이 사요. 왜? 그만큼 이제 지인들, 친척들, 친구들 다 만나서 술 먹는 교제 시간으로 만들어버리는 거예요. 판단력이 흐려집니다. 그래서 음주 사고가 많이 나와요. 운전하다가 사고 치고요. 걸어가다가 시비 붙어서 싸움 나고요. 여러 가지로 사고 사건들이 명절 때 많이 일어나지 않겠습니까? 그래서 판단력이 흐려지니까 오 절에도 술을 마시다가 법을 잊어버리고 그렇게 되는 거예요. 환난을 만났을 때 지도자 한 사람의 판단력은 국가 운명을 좌우하는 거예요. 잘못하다 보면은 중요한 것들을 놓치게 된다는 얘기예요. 그래서 지도자들은 술을 멀리하라 이겁니다. 판단력이 흐려진다 이거예요. 백제 의자왕, 젊었을 때 총명하고 나라를 부강하게 만들었지만 노년에는 술과 여자를 가까이 하다가 결국 나라가 패망하게 되지 않았습니까? 그러니까 역사적으로 다 볼 때는 거의 다가 술로 다 망한 거야. 술로서 다 단명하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오늘 말씀도 그거예요. 술을 멀리하라. 나라가 어려울수록 지도자의 판단력이 중요합니다. 우리나라도 일본, 북한, 중국, 러시아, 미국까지 이 나라를 흔들어 자국의 이익을 챙기려는 세력들에 둘러싸여 있기 때문에 대통령의 지혜로운 판단이 무엇보다도 중요하다 이거예요. 잘못 판단하다 보면은 나라가 어지럽게 되고 백성들이 비폐해진다는 말입니다. 힘들어진다는 거예요. 지금도 국민들, 서민들 얼마나 힘들고 어렵게 살고 있습니까? 물가는 계속 뛰죠. 금리가 계속 높아지죠. 살 수가 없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잘못 지도자가 판단해버리면은 이와 같이 온 나라가 어지럽게 되는 겁니다. 힘들게 되는 거예요. 이런 어려울 때일수록 교회가 앞장서서 대통령이 바른 판단을 내려 국정을 잘 이끌어갈 수 있도록 기도해야 된다 이겁니다. 우리가 할 게 뭐 있겠어요? 기도밖에 없어요. 지혜로운 판단을 할 수 있도록, 국정을 잘 운영해 나갈 수 있도록 기도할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디모데전서 이 장 일 절과 이 절에도 나오죠. 그러므로 내가 첫째로 권하노니 모든 사람을 위하여 간구와 기도와 도고와 감사를 하되 임금들과 높은 지위에 있는 모든 사람들을 위하여 하라. 임금들과 높은 위치에 있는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하라. 그렇게 나왔어요. 육 절에도 독주는 죽게 된 자에게는 자에게 주고 포도주는 마음에 근심하는 자에게 줄지어다. 그걸 마시고 빈궁한 것을 잊어버리고 고통을 기억지 아니하라. 술이 필요한 사람이 있겠죠. 대부분의 나라에서는 대마초를 금지하지요. 그러나 미국과 캐나다, 죽음을 앞둔 암 환자들에게 이것을 허용하고 있습니다. 작년에는 태국에서 대마를 허용했잖아요. 그래서 태국의 많은 사람들이 대마에 이제 중독되는 거예요. 우리나라도 동남아 여행 가다가 잘못했다가는 마약 단속에 걸릴 수밖에 없어요. 조심해야 됩니다. 술과 마약은 사람을 비폐하게 만듭니다. 무너지게 만들어요. 폐인으로 만들어버린단 말입니다. 취하기 위해 독주는 이런 사람들에게 필요한 것입니다. 또 포도주가 괴로운 일을 만난 사람들에게 일시적으로 마음의 근심을 덜어줄 수가 있습니다. 하지만 독주와 포도주가 근원적인 문제를 해결해 주지는 못한다. 일시적인 아픔과 고통과 괴로움을 수그러들 수 있습니다. 억제할 수는 있어요. 그러나 그게 근본적인 치료와 해결이 되지 않는다 이거예요. 그거 더 중독되는 거예요. 그래서 한 잔이 두 잔 되고 두 잔이 세 잔, 네 잔, 한 병, 두 병, 세 병. 결국은 알코올 중독으로 폐인이 됩니다. 마약도 마찬가지예요. 순간적인 진통을 해결하기 위해서, 통증을 억제하기 위해서 맞았어요. 기분 전환하기 위해서 맞았습니다. 근데 한 번 맞고 두 번 맞고 하루 이틀 살 하다 보면은 폐인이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마약과 술은 죄입니다. 사람을 망가뜨리는 거예요.
해결해 줄 수 없습니다. 생명과 기쁨의 근원이신 예수님을 만나야 비로소 죽음의 공포에서 벗어나고 기쁨과 평안을 얻을 수 있다 이거예요. 예수 아니면 그 이상 그 어떤 것도 해결이 되지 않습니다. 예수 잘 믿어야지, 예수 만나야지만이 비로소 아픔과 고통과 죽음에서 해방된다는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팔 절과 구 절 보니까 너는 벙어리와 고독한 자의 송사를 위하여 입을 열지니라. 너는 입을 열어 공의로 재판하여 간구한 자와 궁핍한 자를 신원할지니라. 만약에 술을 취해서 이것을 송사를 위해서 재판을 내린다면 올바른 판단할 수 있겠냐 이거예요. 잘못한 것이죠. 하나님이 왕에게 권세를 주신 것은 약자의 편에 서서 도움을 주고 저들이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공의를 베풀게 하기 위한 것이다. 바로 이거예요. 억울한 일을 당하지 않도록 올바른 정신과 맑은 정신으로 판단하라 이거예요. 그런데 권세를 가진 자들은 약자의 편에서 도우려 하기보다 오히려 자신이 가진 권세를 가지고 약자를 탈취하는 일에 앞장을 서려고 하기 때문에 문제가 생긴다 이거예요. 무전유죄, 유전무죄라는 말이 생겨나지 않도록 지도자들은, 왕은 가난한 자를 신원하고 공의를 실천하는 일에 힘써야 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땅에 르무엘과 같은 지혜로운 지도자들이 많이 일어나도록 기도해야 될 줄 믿습니다. 지혜로운 왕이 있게 해주세요. 지혜로운 지도자가 있게 해주세요. 올바른 판단하게 해주세요. 술과 여자를 멀리하게 해주세요. 독초를 멀리하게 해주세요. 이런 기도가 우리의 입술에서부터 늘 나와야 된다 이거예요. 그래야지만이 나라가 살고 가정이 살고 교회가 살고 개인이 살게 된다는 겁니다. 그러므로 르무엘, 르무엘과 같은 그런 지도자와 왕이 있어서 우리의 가정과 우리의 제단과 우리의 나라와 민족과 사회가 형통하고 올바른 길로 걸어갈 수 있도록 늘 기도할 수 있는 귀한 성도가 되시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복합니다. 들은 말씀을 기억하시고 다 같이 한번 기도하시겠습니다.